투잡워니 오늘은 어디 갈까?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는 원이 이야기 같이 보시죠. 원이는 오산에 도착했어요. <laughs> 수원 파장동이 떠 있는데 스틱이라서 못 잡아요. <laughs> 아, 미쳐버리겠네요 진짜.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원입니다. 아, 갑니다. 자, 지금 여덟 시 오십 분인데요. 나왔고요. 오늘 본업이 너무 바빴어가지고 조금 얼굴이 피곤할 것 같긴 하네요.
뛰어 뛰어 뛰어.
자, 그래도 가야죠. 자, 오늘 지금 콜 동서울대 잡았거든요. 매주 금요일 같은 호프집에서 매주 부르시는 분인 것 같아요. 제가 이분하고 당연히 그분일 겁니다. 동서울대면. 이분하고 지금 세 번째 같이 가거든요. 아예 번호를 따서 현장 콜로 등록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 정도면. 제가 하여튼 세 번째 가는데, 근데 뭐 이분도 일찍 가시고 그러실 때 있으니까, 그러니까 뭐 현장 콜까지는 안 하고 그냥 이걸로 만족하겠습니다. 동서울대 여기서 사십 분 이내 쏘는데 삼만 원이거든요. 항상 만족해야죠. 자, 그러면 오늘 동서울대 가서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시죠. 동서울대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항상 가격을 삼만 원에 부르시니까 갈 수밖에 없어요. 거리 가까운데 삼만 원, 뭐 거기서 버스 타고 나가도 바로 모란이고 그러니까 뭐 괜찮긴 하죠. 자, 이따 동서울대 가서 킬게요. 아, 그리고 요즘 대리일기 올리는데 하여튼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도 많이 됐으면 좋겠고, 내일은 화성, 내일 조금 있다가 이 영상 보시면 그 다음에 조금 있다가 화성 올라옵니다. 화성 필요하시다고 하신 분들, 화성 진짜 힘들었어요. 화성 너무 커서. 안녕하세요. 자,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따가 도착해서 다시 키겠습니다. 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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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했어요. 여기 진짜 자주 오니까 아주 집 같네요. 자, 여기 북정동에서 가락동 그냥 잡았습니다. 만 오천 원짜리거든요. 저 원래 만 오천 원짜리 잘 안 잡지만 저번에도 여기 동서울대 말씀드렸듯이 여긴 그냥 도망가야 돼요. 여기서 뭐 시간 끌고 자시고 할 게 없고 그냥 하여튼 가락동 잡았습니다. 그냥 바로 나가려고. 그래서 가락동 만 오천 원 뭐 나쁘지 않겠죠 뭐. 여기서 가락동이 얼마나 걸리지? 바로 옆일 텐데요. 그죠? 여기 뭐 성남 끝자락이니까 세곡동이고 옆에가. 하여튼 가락동 가서 다시 방송 켤게요. 지금 여기 되게 어둡네요. 골목이어서. 그래서 그래서 갑니다. 가락동으로. 제가 이제 조금 더 방송쟁이가 되기 위해서 조금 더 노력해 보겠습니다. 아, 하여튼 열심히 해야죠. 그럼 가락동 가서 켤게요.
네, 가락동 도착했어요. 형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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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숲 한번 가볼까요? 원해요? 한숲 가요? 한숲이 어떤 곳인지 한번 가볼까요? 제가 유튜브를 위해서 한숲을 한번 가보는 이런 거 찍어볼까요? 한숲 갈까 말까? 한숲 가격도 진짜 괜찮아요. 사만 오천 원 떴어요. 여기서 한숲 뭐 얼마나 걸리겠습니까? 아, 갈까요? 아, 없어요. 아, 유튜브가 위해서 갈까 했었는데 없어졌네요. 한숲시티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가려고 했는데, 아, 어쩔 수 없네요. 아, 우선 여기 도착했는데 보이시죠? 앵두. 와, 이거 장난 아닌데요? 오늘 진짜 힘들 것 같아요. 한숲이 다시 만약에 오만 원에 뜨면 제가 가보겠습니다. 한숲시티가 어떤 곳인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지금 문정하고 가락동 사이인데 가락에 앵두가 너무 많아서 문정으로 우선 가겠습니다. 문정으로 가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문정역 가가지고 콜 잡을게요. 지금 아직 아홉 시 사십육 분인데 벌써 사만 오천 원 찍었거든요. 오늘 느낌이 좋아요. 느낌이 좋아서 한숲을 가고 싶었는데 한숲이 사라졌네요. 아, 진짜. 아, 유튜브 가기 위해서 갔어야 되는데. 하여튼 이따 콜 잡고 다시 키겠습니다. 자, 원이 콜 잡았죠. 원이 어디 가게요? <laughs> 원이는 오산 갑니다. 가서 살아올게요. 아, 삼미내동이어가지고 오산역 주변은 아닌데 마음엔 좀 안 드는데 그래도 뭐 가는 거죠 뭐. 아직 뭐 열한 시, 열 시도 안 됐어요. 이거 쫙 하고서 가도 열한 시 전에 도착하니까 열한 시 전에 도착해가지고 콜 잡고 올라오면 되는 거예요. 세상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그냥 금액 삼만 원 이상 클릭하면 돼요. <laughs> 하여튼 참 고객님 만나고 오산매동 도착해서 다시 영상 켤게요. 원희는 오산에 도착했어요. <laughs> 수원 파장동이 떠 있는데 스틱이라서 못 잡아요. <laughs> 아, 미쳐버리겠네요. 진짜 저 평일에 한번 쉬어서 스틱 따겠습니다. 하루면 따죠. 아, 제가 왜 이중 보통을 땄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오늘 오산 여기서 수원으로 바로 나갈 수 있었는데 바닥에 있었는데, 아, 진짜 이거 제 운명이죠. 아, 그게 스틱이 아닐 수도 있는데 스틱만 풀고 나왔어도 제 건데. 아, 우선은 여기 뭐야, 오산역이랑 해가지고 오산역에서 뭐 지하철 타고 올라갈 수도 있고요. 여기서 뭐 또 콜 잡고 올라갈 수도 있고요. 여기 되게 사람도 없고 뭣도 없고 아무것도 없네요. 초록불이다, 건너자.
아닌데? 아, 건너야 되나? 이거 건너야 될 것 같아요. 아, 하여튼 여기 콜 나오면 다 제 겁니다. 앵두밭이 없네요. 여기 청정지역이에요. 어, 이런 곳이 또 있네요. 그만큼 안 좋다는 거죠? 하여튼 오산역으로 하여튼 뭐 어떻게 되겠죠. 하여튼 콜 좀 잡고 분위기 좀 보고서 다시 키겠습니다. 원이에요. 오산에서 뭐야 여기 어디야? 흥덕 십삼 단지 영덕동 잡았거든요. 어차피 바로 버스 타고 영통 넘어가면 영통에서 이제 서울 나가면 되니까 빠르게 움직입니다. 가자! 갑니다. 어씨, 가자 했는데 <laughs> 앞에 사람이 있었어요. <laughs> 이제 뭐 창피한 것도 없어요. 아, 몰라. 아, 진짜. 하여튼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 오산대 반대쪽인데 그 콜 잡은 데가 반대여서 반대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오산대 넘어서 가가지고 우선 영덕동 가면은 바로 영덕동에서 그 어디야 신결아이씨랑 영통 사이니까 영통으로 가면은 영통에 가면은 영통에서 저를 집으로 보내주는 콜이 딱 떨어지면은 아주 기가 막히게 집으로 도착해가지고 그러고 씻고 자면 되는 거예요. 봐봐요. 어렵지 않죠? 이렇게 오산 와도 어렵지 않게 나갈 수 있어요. 지금 시간이 열한 시입니다. 열한 시. 두 시간 동안 좀 많이 번 것 같은데요. 사만 원도 벌고 삼만 원도 벌고 만 오천 원도 벌고. 자, 이제 이만 원 찍고 나가고요. 우선 탈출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선 영덕에서 키겠습니다. 지금 어차피 여기 콜이 없어서, 아 근데 스틱 없어가지고 파장동 못 잡은 게 제일 아깝네요. 파장동부터 빨리 잡고 빨리 움직였으면 좋았는데 가격도 매우 괜찮았었거든요. 지금 화성 정남도 가는 거 뜨는데 우선 하여튼 올라가겠습니다. 이제 콜이 오늘 별로 없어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올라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이따 킬게요. 네, 흥덕동 도착했어요. 도착했고요. 이제 바로 영통으로 가던지 아니면은 영통 가야죠 뭐. 그래서 일부러 영통 가려고 나왔고 영통에서 이제 집에 가면 돼요. 쉽죠? 참 쉽죠? 쉬워요. 어렵지 않아요. 네. 과연 영통에서 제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영통으로 우선 버스 많으니까 열한 시 반이거든요. 버스 많으니까 영통 무조건 갈 수 있으니까 영통으로 가겠습니다. 아, 하여튼 빨리 잘 다녀올게요. 그럼 이따 봐요. 카카오에서 제휴지만 오전동 들어왔어요. 이만 오천 원 가격 괜찮은 편이죠. 이만 오천 원 오전동 그냥 여기 고객님 금방 내려준 곳에서 다시 나왔거든요. 그 다시 올, 버스 정류장 가다가 다시 올라가는데 오전동 가서 킬게요. 이거는 제가 영통까지 가는 시간 생각하고 뭐 생각하면은 제휴콜이긴 한데 오전동 무조건 잡아야 돼. 이건 당연히 잡아야 돼요.
하여튼 오전동 가서 키겠습니다. 조금 빨리 움직일게요. 시간도 시간이고 오전동 좀 애매해서 시간이 도착하면 열한, 열두 시 좀 넘거든요. 하여튼 움직여 보겠습니다. 네, 오전동 도착했고요. 오전동에서 바로 구로동 잡았습니다. 빠밤! 자, 구로동으로 갈게요. 자, 오늘 물금이에요. 확실한 건. 지금 제가 단톡방, 저, <laughs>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단톡방이 이렇게 있는데 다들 지금 곡소리 나고 있네요. 저 혼자 지금 아주 순탄하게 잘 타고 있는데 하여튼 오늘 물금에 고생들 진짜 많으시겠네요. 아, 아, 하여튼 우선 지금 열두 시거든요. 구로동 가서 아마 집으로 갈 것 같아요. 아니면 구로동에서 더 탈 수도 있고, 하여튼 구로동 가서 다시 키겠습니다. 오늘은 저는 매우 잘 타고 있네요. 자, 원입니다. 구로까지 잘 살아왔습니다. 오늘 판타스틱 하죠. 용인 갔다가, 아닌데 어디 갔죠? 용인이었나요? 성남, 아, 성남 갔다가 가락동, 송파 갔다가 오산 갔다가 어디야? 용인 갔다가 의왕 갔다가 구로. 여기서 택시 타도 만 원이 안 나옵니다. <laughs> 지금 시간 한 시간 안 됐는데. <laughs> 그래서 이제 뭐 할지 모르겠어요. 여기 지금 정확한 위치가 어떻게 되냐면은 어, 여기가 이렇게 됩니다. 보시죠. 그래서 지금 대림역하고 신도림 중에 고민하고 있어요. 그래도 못 먹어도 신도림이겠죠? 대림을 갈까요? 신도림을 갈까요? 고민되는데 하여튼 신도림으로 가겠습니다. 신도림 갈게요. 자, 신도림 가가지고 콜 또 잡을게요. 집으로 가는 콜 잡으려고 하고요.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금천구나 이런 거 광명 언저리 나오면은 그거 잡고 집에 갈게요. <laughs> 카메라 엄청 흔들린다. 이따 봐영. 빠바바. 구로, 아, 구로래. 구로 맞네. 구로 맞네요. 구로에서 그 뭐야 어디야, 독산동 잡았습니다. 독산동 도착하면은 한 시 한 이십 분 안 될 것 같고요. 지금 한 시가 안 됐거든요. 그래서 한 시 이십 분 안 될 것 같고, 그 뭐시기냐 가서 이제 택시 타고 집에 가겠습니다. 오늘 고생했네요. 자, 마지막은 어디다? 그 장소에서 다시 키겠습니다. 하여튼 다녀올게요. 네, 사기 캐릭터 원입니다. 아, 오늘 진짜 완벽한 하루가 됐어요. 지금 이제 한 시 반 집에 도착하면 이제 택시 탈 거예요. 한 시 반이거든요. 두 시에 딱 들어가는데 오랜만에 원이다운 모습 보여드렸네요. 요즘 하도 자꾸 죽어가지고 조금 창피하긴 했었거든요. 근데 오랜만에 다시 보여드리네요.
이런 모습을 계속 보여드리면 좋지만 사실 이게 쉽나요? 휴가철에. 휴가철 끝나면은 최대한 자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멀리 멀리 다니다 보니까 매출이 큰데 확실히 남자는 장타죠. 저는 삼만 원 이상과 사만 원 이상, 오만 원 이상에는 손이 갑니다. 그냥 가는 거죠 뭐. 한 시간 이내 다 도착할 수 있는데. 네, 원입니다. 아, 영상 뒤에가 날라가 버렸어요. 저 그렇게 하고서 집에 택시 타고 들어갔고요. 그리고 잘 도착해서 잘 잤어요. 아, 영상 뒤에가 날라가서 망했네요. 하여튼 그래도 잘 도착했고 오늘 출근도 잘해서 일 열심히 하고 있고요. 예, 오늘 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인 거 아시죠? 아, 이거 아침에 키니까 더 잘생긴 것 같아. <laughs> 자, 마무리 빨리 갈게요. 일해야 돼서. 자, 삼만 원 처음에 동서울대 갔죠. 자, 그 다음에 만 오천 원으로 가락동으로 우선 도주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뜬금없이 오산 가죠. 가야죠. 오산 사만 원. 자, 그리고 이만 원짜리, 자, 이거 영통 가려고 갔었고요. 재수좋게 오전동 바로 거기 도착하자마자 떴고요. 또 요것도 재수좋게 구로 포스코 가는 게 바로 떴죠. 자, 그리고 마지막에 집 근처로 갔어야죠. 그래서 곧 독산동 갔죠. 자, 이렇게 해서 총 십칠만 원입니다. 자, 총 매출 십칠만 원이고요. 자, 오늘 또 고생하셨고요. 자, 내일도 오늘 또 항상 열심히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당연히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이에요. 그럼 이만.